미국 지금 현재 하와이 지금 경제적 비용이요. 이게 문제가 된 게 아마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라는 분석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볼 때 며칠 안에 네, 뭐 관광객도 뭐 들어가는 거 순환하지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먼저 원주민들, 주민들 거기 사시는 분들이 지금 500명에서 이제 700명 뭐 더 이상이겠죠. 에어비앤비 운행하시는 회사 또 호텔 쪽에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뭐 하루에 수천 명씩 이렇게 아니면 뭐 수백 명씩 마우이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관광하시는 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방도 없고요. 예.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이 호텔 운행하는 사람들이 에어비앤비 운행하는 사람이 공짜로 주민들한테 방을 대여하는 건 아니고요. 나라에서 이제 다 잘 협의를 해서 나라에서 돈을 받고 주민들을 위해서 지금 네, 운행을 이제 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참, 이게 마우이가 그 뭐 맥도날드도 멀쩡하고요. 마켓도 멀쩡하고 지금 뭐 최고의 잘 나가는 그 호텔들 다 멀쩡합니다. 그럼 어디가 지금 이렇게 초토화가 됐느냐 하면은, 와, 하필이면 또 마우이 그 주민들, 예, 주민들이 사시는 거기가 전부 다 불이 나가지고, 뭐 어떻게 된 일인지는 좀 조사를 하고 있지만은 거기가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만이 많고 이게 무슨 일이냐. 우리 마우이에 이 뭐 굉장히 왕족, 예, 왕족이 이렇게 뭐 살았던 뭐 그런 역사가 깊은 곳이에요, 마우이가. 그래서 원래 그 주민들이 여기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도 뭐 그 하워드 휴즈라고, 여기도 카카오코, 여기 뭐 왕족 계열의 카메안가 뭐 그 후손들이 살고 있었던 땅들이죠. 여기 말고도 옆 밑으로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예, 그런데 이런 거를 이제 엄청나게 큰 어마어마한 재벌한테 이제 팔고 다른 데로 이제 갔지요. 예, 가고 이 땅에는 이제 그런 미국의 최고의 재벌들이 이제 부동산을 이렇게 져가지고 분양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떼돈을 벌고, 여기에 뭐 원주민으로 있었던 분들은 이제 받을 거 받고 그리고 뭐 나가고, 그게 원래 뭐 안 팔면 그만이고 팔면은 이제 뭐 그렇게, 예, 서로가 또 서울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뭐 부천, 인천에 있었던 분들, 저도 아시는 분 뭐 과수원하고 뭐 이랬던 분들 땅 뭐 수만 평씩 가지고 있다가 하루아침에 재벌이 되신 <laughs> 분 많이 봤어요. 빈 땅, 논밭.
뭐 그렇듯이, 예, 그렇게 여기가 호놀룰루는 이렇게 현대화 돼 버렸고요. 마우이가 이제 빅 아일랜드도 이제 섞여 있어요. 현대스럽기도 하고 초자연도 남아 있고, 그리고 마우이는 아직 초자연에 아주 물씬 나는 그런 멋진 곳이죠. 그래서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재벌들이 또 거기를 사랑하지 않나. 예. 여러분 잘 아시는 뭐 페이스북에 마크 저커, 예, 뭐 그 사람도 거기에 엄청나게 뭐 땅부터 여기 있고요. 오프라 윈프리는 농장도 뭐 수십만 평 가지고 있지 않나 합니다. 예, 그런데 그런 데는 피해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뭐 잘 아시는 엄청난 특급 호텔들 멀쩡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떻게 된 거냐. 이게 말하자면 마우이에 있는 그 말하자면은 뭐 이렇게 세계 경제 포럼이 9월에 있기로 돼 있는데 아마 마우이에서 있기로 했었나 봐요. 그런데 이렇게 거기 사는 주민들이 워낙 땅도 안 팔고 우리의 왕족들을 지키고 땅도 지키겠다 뭐 이런 고집들이 뭐 있기도 하고 뭐 아집도 있고 지켜보고 싶다 뭐 이런 뭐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예, 거기 초자연 그대로를 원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남아 있고 어느 정도 팔고 나간 사람들이 또 이제 거기다 호텔을 짓고 이러면서 어중간하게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마우이는 호텔비가 <laughs> 진짜 여기보다 비싸요. 호놀룰루보다. 그래서 기본이 한 60만 원 하고요. 거의 resort fee라고 들어가요. 하와이는. 네, 관광지기 때문에 resort fee가 한 15만 원 정도. 호놀룰루가 한 100불이면 13만 원이죠. 마우이는 좀 더 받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이 resort fee tax까지 해가지고 한 뭐 70만 원이 기본이고요. 상급, 특급은 이제 150만 원에서 200만 원 하루에. 그렇게 되게 비쌉니다. 마우이에 오려면은 각오를 하고 와라. <laughs> 뭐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발전이 안 되고 이게 좀 보편화적으로 대중적이어야 사람들이 많이 가고 경제도 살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정치적인 여기 주지사라든가 지사들이 그런 것들이 좀 마우이는 마음에 안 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그래서 뭐 말도 안 되게 어떤 분들은 일부러 불을 냈다. <laughs> 예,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요. 예, 좋지 않은 얘기들이 지금 계속 뭐 남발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습니다. 정치도 정치 쪽에 뭐 이런 일이 벌어져서 서로가 다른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주민들도 함께 조심해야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어떻게 했는가는 계산 안 하고 그냥 뭐 오해를 자꾸 이렇게 업고 업어서 그렇게 하면 뭐합니까? 빨리 뭔가가 회복이 돼서 더 멋진 마우이가 되기를, 더 초자연의 마우이가 되기를 고대하고요. 잿더미가 된 거 저런 상황이면 누가 도와줘야 되나요?
백악관에서 뭐 다 결정하고 이렇게 해서 도와야 되는데 잘 되기를 하여튼 바라고요. 주민들도 이번에 좀 새로운 마음으로 정립이 잘 되는데 모든 최선을 다 함께 하면 어떨까 하는, 이미 일은 저질러진 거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것은 이제 왜 이렇게 갑자기 여기 주민들, 말하자면은 마우이에 사는 이 주민들이 살고 있는 고기가 통째로 다 잿더미가 됐는가에 대한 조사를 좀 벌려야 될 것 같고요. 뭐 재벌들이 사는 뭐 그런 데는 멀쩡해요, 지금. 네, 멀쩡하고 특급 호텔들, 그리고 하다못해 뭐 맥도날 이런 데도 멀쩡하고. 마우이는 한 16만 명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사실 하와이에서 제일 큰 섬은요, 하와이 섬이라고요. 빅 아일랜드라는 섬입니다. 예. 그래서 빅 아일랜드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마우이 섬이고요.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호놀룰루, 이곳이 이제 세 번째로 큰 섬이 되겠죠. 자, 마우이가 지금 현재 굉장히 심각한데요. 어쨌든 이 초토화된 이곳이 지금 주민들이 굉장히 뭐 모여 살고 있고요. 나름대로 먹고 사는 곳이죠. 관광객들이 이 자연을 보기 위해서 너무 많이들 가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 가가지고 에어비앤비 뭐 이렇게 돌리고 이러면 뭐 돈 많이 벌죠. 왜냐면 워낙 없어요. 마우이가 아무것도. 호텔도 부족하고. 성수기 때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호텔들이 제가 볼 때는 한 300만 원 하지 않을까 합니다. 300만 원. A급이나 조금 높은 단계. 리조트 fee까지 한 300만 원. 식사하고 돌아다니고 그러면은 하루에 한 500만 원. <laughs> 특급으로 쓰게 되면 아마 500만 원도 들을 수 있죠. 호텔에서 다 먹고 다 먹더라고요. 돈 많은 사람들이 마우이에 가가지고 뭐 리츠 칼튼이라는 데도 있고요. 굉장히 뭐 좋은 데 많아요. 예, 와일루안가? 예, 거기 호텔도 있고 포시즌은 빅아일랜드에 있던가. 그리고 골프도 예, 굉장히 뭐 이렇게 유명한 데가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골프를 또 치기 위해서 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관광 코스로 마우이 섬이 항상 들어가 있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거기 가서 놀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또 제가 좋아하는 그 할레아 칼라라는 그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국립공원 너무너무 그냥 최고죠. 예. 그래서 할레아, 요번에 할레아 칼라 국립공원, 네.
여기 가서 좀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생방으로 좀 막 이렇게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내년에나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거기 가서 지금 낄낄거리면서 이러면은 안 되잖아요. 마우이에 가가지고 <laughs> 지금 다들 슬픔에 쌓여 있고 뭐 이러는데 욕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생각해서 마우이는 이번에 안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빅 아일랜드는 제가 갈 것 같은데요. 예, 여기는 이제 화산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분출되는 그 화산이 분화되는 곳입니다. 활화산이라고 계속 진행이 되는, 계속 팍, 팍, 팍 터져가지고 진행이 되는 그런 곳인데, 킬라우에아 화산. 네. 그래서 여기는 가가지고, 예, 거길 간다는 건 아니고요. 거긴 못 갑니다. <laughs> 거기 아무나 못 가요. 아, 예, 그래서 그 근처, 예, 국립공원. 화산 국립공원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화산 국립공원, 네, 거기 가서 좀 킬라우에아 산과 마우나로아 산, 네, 이곳이 바로 빅 아일랜드의 국립공원으로 있는 곳이죠. 저는 이미 갔다 왔죠. 뭐 여러 군데 갔었어요. 제가 그때. 예, 많이, 많이 가가지고, 예, 여러분들에게 모습을 보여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 제가 눈 덮인, 그 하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눈이 와? 이러는데 눈이 있어요. 예, 그게 빅 아일랜드 제일 높은 휴화산인데, 거기는 뭐 이렇게 뭐가 이렇게 폭발하고 그러는 곳은 아니에요. 눈 덮인 산이 있는 데는 바로 마우나케아 천문대 아시죠? 그거 보러 거기 다 가는데, 제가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귀하고 코에 피가 날 뻔했어요. <laughs> 귀가 갑자기 안 들리고 코피가 터질 것 같이 막 어지럽고 막 이게 막 넘어오려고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난데, 요번에는 거기는 안 올라갈 것 같고요. 예, 저 올라가가지고 잤죠. 차에서 가고 자다가 이제 거기 그 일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뭐 그걸 보기 위해서 이제 간 거니까. 그래서 거기 차에 앉아 있다가 그 모습을 찍었습니다. 찍어서 이제 사진으로 남겼고 영상은 찍지 못했어요. 빅 아일랜드 갔을 때 제가 유튜브를 그때 하지 않았죠. 그래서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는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빅 아일랜드는 굉장히 큰, 하와이의 제일 큰 면적의 섬이기도 하지만은 그게 뭐 면적이 크다고 해서 거길 다 돌아다닐 수는 없고요. 코스가 있어요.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으니까 그것도 돈 엄청나게 뭐 많이 들여가지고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번 몇 년 전에 2019년인가요? 예, 그때도 마우이 섬도 산불이 좀 났는데 그때는 마우이 섬이 2019년에 산불이 났는데 몇 분 안에 헬리콥터가 막 그냥 뭐 먹을 것도 갖다 주고 물도 갖다 주고 막 이렇게 하고 뭐 했는데 이번에는 왜 그게 없냐, 이상하다, 수상하다 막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그러는데 그때하고는 산불이 경우가 좀 많이 틀리고, 예, 그리고 또 그 빅 아일랜드도 그 해에 또 화산, 네, 거기가 또 하나가 화산지대에서 그 뭐가 활화산 쪽에서 확 터져가지고 용암이 막 흘러내리고 막 이래가지고 막 제가 그때도 하와이 있었죠. 저는 그때도 역시나 호놀룰루에 <laughs> 있었기 때문에 잘못되는 거 아닌가 많은 분들이 하다못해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 주셨습니다. 자, 하와이의 그 빅 아일랜드는 제가 이제 힐로하고 코나 가실 때 그 뭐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생생하게 말씀으로 드리는 게 귀에 쏙쏙 들어갈 거예요. 힐로에도 공항이 있고 코나도 공항이 있어요. 힐로는 소위 말해서 일주일 내내 비가 와요. 잠깐 안 오는 게 한 5시간 오다가 계속 비가 오다가 잠깐 한 30분 안 오다가 그 다음에 다시 계속. 거기는 더 초자연스러운데 코나보다는 발전이 덜 됐으니까. 호텔비도 되게 싸고 사람들이 싫어하겠죠. 눅눅하고 엄청 눅눅해. 제주도 가면은 여름에 가면은 내리자마자 이건 뭐지? 아우 막 이렇게 막 땀이 질질질질 흘러 그러지 않습니까? 예, 힐로가 그래요. 호텔 값은 되게 싸더군요. 예. 리조트 fee까지 뭐 한 200, 한 50불 줬던 것 같아요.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코나는 뭐 450불, 500불이니까. 그래서 거기, 예, 호텔비가 싼데 그래도 편안하게 있어야 되기 <laughs> 때문에 거기 있는데 거기가 초자연이다 보니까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 화산 그 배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 뭐 분화구 같은 거 보고 그러는 데라 거기 잘 들어가면은 이제 물이 따뜻해요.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되면은 이제 제가 수영복을 입고 그 온천물 같은 따뜻한 물에 들어가가지고 뭐 그냥 물은 따뜻한데 그냥 쫙 멀리서 비치면 그냥 쫙 바다죠. 엄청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가지고 온천물에서 이렇게 좀 <laughs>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면 생생하게 아 저런 데가 있구나. 예. 코나에서는 제가 아직 예, 그런 데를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예, 이렇게 뭐 힐로 거기는 물도 되게 따뜻하고 코나는 이제 코나 커피 아시죠? 코나 커피? 예, 코나 커피 예, 만들 수 있는 기후 조건이 아주 잘 돼 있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코나 커피 때문에 이제 또 코나 밑에 쪽에서 위로 쫙 해서 또 한 30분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는 힐로처럼 또 비가 계속 줄줄줄줄 오다가 힐로처럼 그렇게 습하고 뭐 그렇게까지 뭐 계속 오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아, 썩 나는 이 맑은 날씨가 좋지. 그래서 다시 내려오면은 이제 코나. 아, 코나는 역시 하와이랑 똑같아요. 호놀룰루랑. 그래서 거기도 백인 재벌들이 상당히 많이 사는 곳으로 백인들이 쫙 이렇게 해변가에 앉아서 책도 읽고요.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 그럼 뭐 노년에 우리나라는 뭐 하고 살지? 뭐 우리나라 18번은 맨날 등산. <laughs> 뭐 갈 데가 없잖아요. 등산. 아줌마들은 에어로빅 <laughs> 이거 아니면은 백화점 가가지고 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떠들고 뭐 공부를 안 해. 그냥 앉아가지고 남의 뒷담화 치기 아니면은 뭐 가족 뒷담화 치기 떠들고 이런 거는 절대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뭔가 취미, 특기 이런 거를 뭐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뭐 남자들은 등산 아니면은 뭐 바둑. 아우, 바둑 하면은 배가 무지 나와요. 잠깐 앉아 있는데도 벌써 스트레칭, 제가 아침부터 한 대여섯 번은 그냥 저는 스트레칭을 했어요. 벌써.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몸을 좀 움직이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하와이 섬은 이제 제주도의 5배에서 6배 정도 크기 그런 곳이지만 이제 우리가 다닐 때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고 딱 정해진, 네, 만들어 놓은 길로 쭉 가고 만들어진 길로 쭉 오고, 이제 비행기는 이제 코나에서 내릴 수 있고 힐로에서 내릴 수 있지만은 이제 그림상으로 오른쪽은 힐로고요. 왼쪽은 코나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코나에서 차로 힐로까지 가는데 뭐 2시간 40분. 중간에 이제 천문대 좀 들리면은 이제 하루 거기서 또 일출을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잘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게 좀 많이 있죠. 예, 넓기는 합니다, 되게. 그래서 요번에 어떻게 코스를 잡을지 모르지만은 제가 제대로 된 영상으로 요번에 여러분들에게 신비한 빅 아일랜드의 모습을 좀 찍어야 되지 않겠는가. 마우이는 되게 지금 슬픈 일을 겪고 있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으로, 예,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하루빨리 우리 마우이, 예, 재건 산업이 시작이 돼서 우리 특히나 제일 중요한 게 그곳을 만들고 그곳에서 살고 그곳에 터전을 이룬 제일 중요한 우리 주민. 다 괜찮은데 우리 주민이 살고 있는 왜 여기가 이렇게 됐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이거 뭔가 뭐 이렇게 다른 일을 한 사람이 이게 저지른 게 아니냐, 불을 낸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요. 그러게 하겠습니까? 우리 마우이에 계신 분들. 어쨌든 우리 교포분들도 500명 넘게 그곳에서 비즈니스 하시면서 행복하게 잘 사셨던 분들인데 아무래도 거기 핵심 지역이에요, 거기가. 왜냐하면은 그곳에 중에서 거기가 이제 관광객이 가장 사랑하는 곳이고 거기 에어비앤비도 많고 마켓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많이 이렇게 포진해 있으신데 거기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이제 미국에서 어떤 또 대처를 해줄지 빨리 복구하시기 바라고요. 뭐 일이 이미 어떻게 이렇게 됐으니 슬픔을 좀 하루라도 빨리 추스리시고 일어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